이십구 장 마지막 분리, 영원한 생명 혹은 영원한 진노 이 부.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라. 로마서 이 장 육 절부터 십 절 말씀. 차별 없는 하나님의 심판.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삼 장 십구 절까지의 본문에서 바울은 유대인이나 이방인 모두가 죄의 권세 아래에 있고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받지 못하면 심판의 날에 아무도 핑계할 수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고자 애쓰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구 절은 전체를 요약하는 핵심 구절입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에서 이방인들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온 세상이 하나님 앞에서 핑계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들 앞에 드러난 진리를 알면서도 이를 억압하고 불순종했기 때문이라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로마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에서는 특별 계시를 받아 이교도에게 임하는 심판을 피할 수 있었던 유대인들 역시 동일한 문제에 봉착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면서도 비판을 받는 그들과 똑같은 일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바울은 이 장 육 절에서 십 절에 이르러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관계없이 모든 사람에게 닥칠 미래의 심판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하나님의 심판이 민족적, 종교적 배경이나 학식을 구분해 임하지 않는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런 것에 따라 심판한다면 하나님은 편파적이라는 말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차별함이 없이 대하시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진노로 나타나는 심판은 행한 대로 임한다고 말합니다. 육 절에 대한 의미를 두 개의 짝으로 이루어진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여기서 주된 요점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영생 또는 진노와 분노를 받게 되는데 이는 유대인됨 또는 물려받은 특성에 따르는 것이 아니고 그 행한 대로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천국이든 지옥이든 유대인이 먼저 들어가게 되더라도 어느 곳에 들어가느냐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방식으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본문이 말하는 주된 핵심입니다. 행한 대로, 의문의 여지가 없는 것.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떠오릅니다. 행한 대로 영원한 생명 혹은 영원한 진노를 받는다는 사실과 우리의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에 근거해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사실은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까? 여기에 대한 답변은 보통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답을 제시하기에 앞서 이 질문에서 말하는 바가 무엇인지 명확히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의문사항이 아닌 것에 대해 살펴봅시다. 우린 지금 우리가 의로워지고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었으며 우리의 행위에 근거해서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전가해 주신 의의 근거에서 영원한 안전을 누리고 있다는 사실에 의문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믿음은 한 개인을 그리스도와 연합시키며 그리스도는 그분 자체로 의로움의 근거가 되십니다. 로마서 사 장 오 절은 믿음이라는 열쇠에 관해 보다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 즉 신뢰하는 자, 이에 대한 믿음이 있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따라서 우리가 경건하여 선을 행하기도 전에 이미 믿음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이 우리를 하나님의 의와 연합시키기 때문에 이 믿음이 우리의 의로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다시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따라서 칭의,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는 것은 우리의 행함이 아니라 믿음으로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서 팔 장 삼십삼에서 삼십사 절에서는 로마서 이 장 칠 절과 마찬가지로 마지막 심판과 영원한 생명이 여기에 달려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미래 시제입니다. 즉 심판의 날을 의미합니다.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다시 말해 그리스도의 죽음에 근거하여 근거에 풀려나서 하나님의 택함을 받는 자들로 선언하시는 하나님의 판결을 뒤엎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후에 바울은 삼십사 절에서 그 근거에 관해 언급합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고요? 왜냐하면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를 대신하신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리고 칭의, 하나님이 전가해 주신 의가 영생을 선물로 받는 근거입니다. 결코 우리의 행위가 근거가 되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의문의 여지가 없습니다. 행한 대로, 궁금한 것. 우리가 질문해 보고 싶은 것은 로마서 육, 이 장 육 절에서 십 절에서 행한 대로 심판이 임한다는 말과 앞에서 살펴본 내용이 어떻게 서로 조화를 이루는가에 관한 것입니다. 앞에서 말했듯 여기에는 일반적으로 두 가지 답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영원한 생명은 완전한 순종의 근거에서 얻어지는데 완전한 순종은 누구도 불가능하므로 따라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유일한 길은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뿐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선한 행위의 근거에서 영원한 생명을 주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지만 언제나 선한 행위를 우리를 영생의 근거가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연합시키는 믿음의 증거로 삼으신다는 것입니다. 특히 칠 절에서 나온 말씀을 가지고 저는 이것을 또 다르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영생을 주시고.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앞에서 첫 번째 의미로 답변한 사람이라면 이 구절의 의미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인간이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완전한 순종을 이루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인간도 그렇게 하지 못하므로 따라서 이 구절의 요점은 단순히 은혜의 복음이 없는 인간의 소망 없음을 강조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답변했던 사람이라면 이 구절의 의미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참고 선을 행하는 자에게 영생을 주시는데 이는 그 순종이 완전해서라거나 영생을 받을 만한 근거 또는 공로가 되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구원하는 믿음은 성령의 능력 안에서 인간의 삶을 변화시키므로 진실한 믿음을 소유한 사람은 참고 선을 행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저는 두 번째 관점으로 본문을 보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육 절이 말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행한 것을 근거로라든가 행한 공로 때문에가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근거를 두고 있으며 우리의 믿음을 통해 임합니다. 하지만 믿음은 언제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시킴으로 한 번에 조금씩 구원하는 믿음에 따르는 행함도 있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영원한 생명을 믿는 자들에게만 임하지만 한편으로 이들의 행함을 따라 임할 그리고 장차 믿음에 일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의 믿음이 진짜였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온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삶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본문에서 제가 이해하는 바입니다. 이렇게 이해하는 몇 가지 이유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행함으로 얻지 못함. 일. 첫째, 본문 말씀을 결코 어떤 가정을 전제로 하고 있다, 있는 것 같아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로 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적, 직설적인 표현으로 하나님이 영생을 주신다는 의미로 말합니다. 참고 선을 행하는 사람에게 영생을 주시지 않을까가 아니라 주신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렇게 보는 것이 이 구절에 대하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이.
사에서 오 절에 단서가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완전한 순종이 영생에 이르는 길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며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회개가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는 것에 주목하십시오. 왜냐하면 이들이 회개하지 않아서 심판날에 받을 진노를 쌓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들이 회개했다면 심판날에 받을 진노를 쌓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곧 바울이 여기서는 의에 대하여 완전한 순종 아니면 안 됨이라는 식의 논리를 생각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자하고 은혜로운 분이심으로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와 자비를 구하면 기꺼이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라고 바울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 자비의 근거가 그리스도의 죽음 안에 있음을 아직은 강조하지 않는 상태지만 참고 선을 행한다는 말에는 죄 용서의 은혜에 의지하는 회개가 포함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영생으로 가는 길입니다. 삼. 로마서 육 장 이십이 절을 봅시다. 여기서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 언급하면서 그것이 어떻게 거룩함 및 영생과 연관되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 목표 텔로스는 영생이라. 영생이 믿는 자의 삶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영생은 목표이자 마지막입니다. 무엇의 마지막입니까? 믿음으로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는 것의 목표, 마지막입니다. 로마서 이 장 칠 절의 말씀과 매우 유사합니다. 이 장 칠 절에서 하나님은 참고 선을 행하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도 영생은 죄에서 자유롭게 되어 하나님의 종이 되는 자들에게 임하는 거룩함의 결과 마지막입니다. 사. 로마서 팔 장 십이, 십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여기서 중요한 문제는 무엇입니까? 삶과 죽음입니다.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이고 영원한 의미의 삶과 죽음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이 구절에서 말하는 바와 매우 다른 의미에서 일시적인 삶과 죽음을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구절은 영생으로 이끄는 길에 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생으로 이끄는 길이란 무엇입니까? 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실생활에서의 행위를 가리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우리가 몸을 입고 살면서 죄와 벌이는 싸움을 가리킴 살리니. 따라서 여기서의 핵심은 다시금 로마서 이 장 칠 절의 내용과 동일합니다. 그 구절에서는 하나님이 참고 선을 행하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말하는데 이 구절에서는 하나님이 몸의 행실을 죽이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참을, 참고 선을 행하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통해 성령으로 삽니다. 선한 행실로 영원한 생명을 얻지는 못합니다. 선한 행실은 믿음 안에서 성령의 능력에 의지한 결과로 나오는 열매입니다. 오. 마지막으로 갈라디아서 육 장 팔, 구 절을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는 이신칭의, 즉 믿음으로 의로움을 얻는다는 논증을 펼친다는 면에서 로마서와 가장 흡사합니다. 따라서 동일한 논리의 흐름 가운데 있는 것이지요. 이 두 구절을 읽으면서 영원한 생명이 어떤 식으로 그리스도인에게 임하는지 살펴보십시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 영원한 것의 반대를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을 보십시오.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영원한 생명을 거두리라. 이 구절은 로마서 이 장 칠 절에 담긴 사상과 거의 동일합니다. 그 구절에서는 하나님이 인내로 선을 행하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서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않으면 참고 선을 행하여라는 구절과 동일, 거두게 된다고 말합니다. 무엇을 거둔다는 말입니까? 팔 절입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살펴보았던 본문 어디에도 선을 행함으로 영생을 얻는다거나 선을 행한 공로로 선을 행함에 근거하여 영생을 얻는다는 말은 없습니다. 다만 선을 행한 것을 따라 영원한 생명을 선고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모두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행위가 믿음을 대신하지도 않고 공로가 은혜를 대신하지 않으며 다만 믿음으로 의로움을 받게 하는 복음이야말로 구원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힘없는 말이 아닙니다. 삶 속으로 들어온 복음은 결코 그 생명을 죄의 권세 아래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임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믿고 의지하고 귀하게 받아들이는 곳에는 바울이 말하듯 믿어 순종하게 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믿어 순종하는 일이 일어날 때 그것을 따라 영원한 생명이 임합니다. 아버지께로 이끄시는 그리스도를 신뢰하라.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는 단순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를 알고 두려워하라. 그리고 아버지께로 이끄시는 그리스도를 신뢰하라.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일. 믿음 중에도 거짓 믿음이 있습니다. 거짓 믿음을 갖는 한 가지 이유는 어떤 이들은 자기가 하나님 아버지께로 이끄시는 그리스도를 신뢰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성부 하나님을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기 죄를 용서받고 지옥에서 벗어나고는 싶으나 하나님을 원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고 이 세상 어떤 것보다 그분을 원한다는 개념 자체가 이들에게는 생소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자신들을 아버지께로 이끄실 것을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실상 그리스도를 이용해서 하나님 자체가 아닌 하나님의 선물을 받으려고 애씁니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을 원하십시오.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하나님을 기뻐하십시오. 하나님 그분이 구원하는 믿음의 내용 전부이자 목표가 되십니다.
이. 마지막으로 그리스도가 우리를 아버지께로 이끄신다는 믿음이 있다면 아버지께 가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하심도 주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선을 행해야 한다고 해도 믿음을 벗어난 행위를 의지하지 말기 바랍니다. 오히려 우리 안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일을 행하시는 그리스도를 더욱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죽으셨을 때 우리에게 칭의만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성화도 허락하셨습니다. 거룩함이 필요하다면 그 거룩함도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자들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신뢰하십시오.